싸대기!
아, 기사식당이구나.
기사식당 또 맛있는 거 알죠?
음. 와, 양이 진짜 끝내주네요. 이거 일 인분 진짜 맞아요? 네.
이게 일 인분이야.
근데 고추장 냄새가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는 고기 나오자마자 마늘을
생마늘에? 와! 네.
음, 장난 아니야.
음, 맛있다. 불 냄새가 살짝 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기름이 그냥 고기 기름이 아니고 참기름에 재서 이 요리를 준비를 하는 거라 이 특유의 불향과 고소한 맛이 더욱더 나네.
이건 빨리 쌈 싸 먹어야 돼요, 사장님.
자, 고기 하나 올리고 지금 양념에 아까 처음에 같이 있는 마늘 있잖아요.
마늘이요. 네.
고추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씹는 맛이 살아있게 큼지막하게 썰어 놓은 양파, 숙주나물 살짝.
식감 위해서?
그렇지. 그리고 쌈장. 그리고 양념된 고기는 무조건 밥이랑 먹어야지. 불백집이지.
완전 불배. 와!
이게 다른 백반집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는 반찬들이 나온다.
와.
와, 이게 몇 첩 반상이야.
쑥튀김인가 봐요.
빨리 먹어볼까요?
네. 음! 어떻게 이렇게 바삭바삭하지?
바삭해, 너무 바삭해.
음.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백반집이 있다는 게 놀랍네요.
그러니까 나 가자미 튀김 메인 요리 먹어볼까요?
우리 두 개 따로따로?
바로
이렇게 달래장 같은 거, 뭐 장이 위에 있는 거는 처음 먹어보네요. 저 현기증 나니까 빨리 먹어봐도 돼요?
알았어요. 아니, 고기도 너무 부드러운데 고소하고 양념장도 조합이 퍼펙트하네.
음. 이게 그냥 익힌 게 아니고 튀김이라서 오일로 코팅을 한번 했어, 겉에.
시어링?
어, 시어링. 코팅된 상태에서 장을 놓으니까 맛이 적절한 배합이 되는 거예요.
이야. 어, 이 국이 무슨 국인지 알아요? 머위 된장국.
와.
와,
나 진짜 요즘에 다니면서 말이 못 상태의 음식은 처음 먹어봐요.
국물이 되게 깊다 이거. 진짜 정성이 보통이 아니시다. 음식 하나하나에.
그러니까요. 진짜 맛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이거 직접 만드신 가평식혜야.
이렇게 반찬 잘 나오고 육천 원인데 식혜까지 직접 만들어서 주신다고요?
와, 엄청 많다. 오, 갑자기 한상 푸짐해졌어요.
어, 이게 바로 이 집의 포인트다.
너무 건강해 보여요.
호박이랑 호박고구마랑 은행이랑. 자, 먼저 빨리 밥을 푸고. 대리님은 숭늉 좋아해요? 누룽지 좋아해요?
누룽지에다 물 부어가지고 밥 먹어야죠.
그러면 여기다가 숭늉 제조를 위해서 물을 부을게요. 옆으로 이렇게 밀어두고. 음, 음.
So sweet. 오, 밥이 달아.
몸에 좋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 밥 한 숟갈 먹었는데 약간 몸보신이 되는 느낌이네.
사장님, 오징어 볶음 냄새가 진짜 좋아요. 식감이 진짜 음,
음. 와. 그럼 청국장 한번 먹어볼까요?
음, 담백해요.
콩이 살아있어.
음. 저는요, 사장님, 청국장도 이렇게 두부를 으깨가지고 밥에다 비벼 먹는 거 좋아해요.
오늘 완전히 대리님 물 만났네요.
영양가 가득한 솥밥에다가 맛있는 싱싱한 오징어 볶음, 청국장 이런 거 한 끼 딱 챙겨 먹으면 이게 보약인 것 같아요.
진짜 간판이 없네.
그치.
가정식 백반집이구나.
들어갈까요? 안녕하세요. 메뉴, 메뉴가 없어.
여기 메뉴가 없어요?
<laughs> 네.
오늘 메뉴는 묵은지 고등어 조림이고요.
어.
또 이거는 서비스입니다.
와.
이거는 일부러 드리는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달래장에다가 싸서 드시면 돼요.
어. 와. 김은 김이랑 밥이랑.
달래장. 김이 김맛이 달아.
어, 진짜 맛있다. 아니, 이것만 해도 한 그릇 다 먹겠는데?
음.
이야.
너무 맛있어요. 웬일이야.
봄 미나리 나물 한번 먹어보죠. 아, 진짜 향이 되게 좋다.
그때그때 제철 음식으로 엄마가 시장 봐가지고 봄에 봄동, 미나리, 달래 된장 막 이렇게 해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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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메인 메뉴로 가볼까요?
네.
아니, 근데 고등어가 살이 진짜 튼실해.
와, 아니 김치 막, 와, 너무 맛있겠다.
이런 김치는 세로로 쭉 찢어 먹어야 되는 거야, 알지?
어, 맞아요.
나 밥도 같이 먹을 거야.
아, 떨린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어.
심지어 뒷맛이 달잖아요, 물어서. 저 밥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순삭. 네, 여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안 돼, 안 돼.
네. 만땅으로 오늘 주유하겠습니다.
만땅으로. 네.
와, 반찬도 맨날 이렇게 많이 줘요? 아니, 이거 무슨 백반으로 해도 칠천 원인데 이것까지 있는 거잖아요.
그니까. 그니까. 반찬 하나씩 먹어볼까요?
제가 좀 네.
이 집에 사실 반찬의 시그니처가 꽁치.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고. 아니, 낙지가 너무 크고 많아요, 지금. 이거 진짜 이 인분 맞아요? 와.
낙지가 진짜 탱글탱글하다. 이거는 무, 문어 아니야? 자, 낙지 뭐 하나씩 먹어봅시다.
음.
부드러워. 와, 이거 진짜 스트레스 다 풀리겠다.
딱 입에 넣는 순간 바로 아니고 한 삼 초? 띵, 띵, 띵.
띵, 띵, 빵! 어, 맛있어. 중독성 있어.
여기다가 김가루에 들기름 쫙 해가지고 볶으면 또
아니, 무조건 들기름으로는 뭘 볶아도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겠다.
이게 찐이야.
음, 밥을 볶았더니 새로운 요리가 나왔네 또.
이게 찐. 이게 찐. 너무 맛있. 음. 저 만땅 됐어요. 만땅 충전.